하나, 둘. 자, 오른발 들어오면서 하나, 둘. 자, 다시 하나, 둘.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그렇죠. 그러니까 커트가 어떻게 보면은 보세요. 약간 미는 느낌이 있어요. 내가 커트를 상대한테 이제 회전을 시켜서 잘라준다는 의미가 돼야 되는데, 보세요. 자, 오른발 들어가 보세요. 자, 들어갔어요. 그럼 내가 여기에서 약간 이렇게 밀어주거든. 여기서 이렇게 더 들어가줘야 돼.
아, 위로 앞으로요?
이렇게. 아니, 이게 볼의 밑에 쪽으로 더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죠. 예, 예. 낮게 각도 세우지 말고. 그렇죠. 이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예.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서 볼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굴러야 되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밀어버린단 말이에요. 어, 볼게요. 아, 음, 그렇죠. 예, 그런 느낌에서, 예, 그런 느낌에서 내가 어떻게 보면 커트가 두 가지 스윙이 있어요. 보세요. 내가 지금 이렇게 할 때는 제가 거울 해보세요. 스윙의 궤도가 곡선이 살짝 떨어지듯이 듯이 떨어 내려간단 말이에요. 근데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제. 음, 왜 걸릴까요? 상대의 커트가 회전이 많으면서 낮게 갔단 말이에요. 그럼 내가 이 상태에서 어떻게 바뀌냐면 직선으로 바뀌어야 돼요.
아, 이런 식.
이렇게 보세요. 내가 이 상태에서 오 하려고 했는데 너무 낮은 거야. 그럼 내가 나가면서 이렇게 직선으로 바뀌면은 자동적으로 이렇게 되겠죠. 어, 이거 이 두 가지가 게임할 때는 내가 알아서 할 줄 알아야 돼요. 어,
그러니까 커트가 낮게 들어오는 거는 약간 이렇게 어느 정도에서 들어서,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아니 원까지는 아니고 그냥 직선 정도까지만.
아, 약간 밀어줘야 된다고요?
어, 그렇죠. 어, 그렇죠. 일단 이제 기본은 곡선이 떨어지듯이, 아니 일단은 곡선이 떨어지듯이. 그렇지, 다시 하나, 둘, 자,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예, 좋아요. 하나, 둘, 자, 다시, 자, 하나, 둘. 스윙에는 문제가 없어. 이제, 이제 뭐가 문제냐면 내가 커트를 많이 해야 돼요. 여기서 그래서 감각을 키우셔야 돼요. 감각. 아셨죠? 그럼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자, 걸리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내가 지금 해서 걸렸는데 상대방의 커트의 그, 커트의 그 구질, 변화. 어, 커트가 마-, 너무 많고 무거운 거야. 그럴 땐 내가 여기서 이렇게 좀 조절을 해줘야 된다고요. 어, 그런 거. 어, 자, 하나, 둘, 봐. 이런 게 안 된단 말이에요. 레슨 할 때는 아마 커트가 잘 될 거예요. 그쵸? 다시. 자, 레슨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주니까. 자, 스윙 잡으세요. 예, 다시. 자, 하나, 둘. 기본 커트란 말이에요, 지금요. 자, 그대로. 그렇지. 자, 하나, 지금 커트 많이 안 먹고 있어요. 자, 기본대로 하세요. 기본대로. 그렇지. 기본대로.
기본대로. 그렇지. 자, 이제 자, 그러니까 제가 얘기한 거는 포인트는 일단은 커트 연습을 많이 하셔서 감각을 키우시고요. 두 번째는 상대의 구질. 구질이 별로 없으면은 곡선 떨어지듯이 하고 아니면은 직선 스윙으로 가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 예. 많이, 구질이 많이 걸렸을 때는,
아셨죠? 음. 그렇죠. 그 부분. 자, 이제 포핸드 커트 해볼게요. 자, 포핸드 커트. 자, 하나. 자, 다시. 하나. 예, 그렇죠. 하시던 대로 하시면 돼요. 자, 시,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그러니까 포핸드 커트의 기준은 뭐냐면 내가 볼이 짧을 때나 아니면 어 내가 이 볼은 너무 어려워 그럴 때나 포핸드 커트를 많이 하고요. 웬만하면 드라이브로 처리를 해야 돼요. 어, 볼이 길면은. 그렇기 때문에 내가 포핸드 커트는 내가 준비를 했다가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들어왔어요. 내가 여기서 스윙이 뒤에서부터 나오지 말고 이 엔드라인 이 앞쪽에서 스윙이 나가서 이 몸하고 같이 했을 때 이런 느낌이 들어야 돼요. 이렇게 살짝 기울어지는 느낌. 뒤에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몸하고 좀 붙여보세요. 네. 자, 준비했다가 몸하고 붙인다. 그렇지. 자, 몸하고 붙인다. 다시. 몸하고 붙인다. 그렇지. 몸하고 붙인다. 다시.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그렇지. 하나, 둘. 어, 괜찮아요. 자, 하나, 둘. 그렇지. 자, 하나, 둘. 다시. 어, 좋아요. 음. 뭐, 이 정도만 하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어.
아, 연- 연습을 좀 구질을 봐야 되겠네.
이것도 똑같아요. 그렇죠. 어.